안녕하세요, 스매싱스포츠입니다. 오늘은 요넥스 프레시전 오 점 영 스트링 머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 다 조립이 끝난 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. 전원을 눌러주시면 한 번씩 기계가 뒤로 왔다가 다시 앞으로 오면서 세팅이 완료되고요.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위에는 이제 텐션을 나타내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, 그 다음에 이제 knot라고 하는 매듭 기능, 그 다음에 브레이크 기능, pre-stretch 기능, 그 다음에 스피드, 엘비에스하고 파운드, 그 다음에 이제 뮤트 기능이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공구를 수-, 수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네, 디스플레이를 보면 이 텐션이 나와 있는데요. 몇 점 몇은 이제 오 단위로 이제 설정이 가능합니다. 오십오 점 오십오 텐션이라는 거고, 한국에서는 A, 엘비에스, 즉 파운드를 쓰기 때문에 꼭 엘비에스로 세팅을 하셔서 쓰셔야 돼요. 만약에 길게 누르게 되면 케이지로 바뀌게 되는데, 이러면 똑같은 오십오 텐션이더라도 다른 수치가 나오기 때문에 꼭 엘비에스, 파운드로 쓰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오십오 텐션을 이용하신다 그럼 오십오로 세팅해 주시고, 이 knot 기능은 매듭 기능인데, 테니스 줄을 끼게 되면은, 테니스나 배드민턴 줄을 끼다 보면은 마지막 매듭을 질 때 로스 부분이 발생돼요. 그랬을 때 이걸 한번 누르게 되면 줄을 당기고 풀을 때 마지막 한 번만 파-, 텐션을 한 번 더 당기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 브레이크 기능 같은 경우에는 줄을 딱 당겼을 때 이 턴테이블을 락을 걸 수가 있어요. 근데 지금 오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줄이 일정 텐션이 되면 턴테이블이 묶여버리거든요. 그래서 그 기능이 오토로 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, 만약에 사용하고 싶지 않다 그러시면 삼 초간 눌러서 매뉴얼로 바꿔주시게 되면 텐션을 눌러도 브레이크 턴테이블이 작동을 안 합니다. 원래는 기본적인 값은 오토로 되어 있으니까 다시 설정해 놓을게요. 네. 그리고 pre-stretch 기능은 어떤 거냐면 오십오 텐션을 당기는데 약 오 퍼센트를 더 당기겠다, 십 퍼센트를 더 당기겠다, 십오 퍼센트를 더 당기겠다라는 기능으로 보시면 되는데, 이거는 거의 영으로 놓고 쓰시는 게 가장 좋고요. 그 다음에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턴테이블 움직이는 속도, 아, 테이, 이 줄 당김 기능이 움직이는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. 처음에는 로우, 그 다음에 미들, 그 다음에 하이. 이것도 기본 값은 미들이기 때문에 미들로 세팅을 해 놓을 거고, 이제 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소리를 끄는 기능으로 보시면 되는데, 음소거 버튼이 눌려지면 그 다음부터 이제 삐, 삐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. 프레시전 오 점 영 같은 경우 이쪽에 보시면 유에스비 충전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핸드폰을 연결하셔서 충전도 가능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